세계적인 프로듀서이자 저스틴 비버의 소울메이트인 토미 브라운이 지민의 솔로 앨범에 참여했다는 사실이 밝혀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토미 브라운은 매년 유명 팝 아티스트들로부터 먼저 러브콜을 받을 정도로 유명한 프로듀서인데요. 그가 지민의 신곡에 참여했다는 소식을 들은 저스틴 비버는 지민에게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오늘 함께 알아봅시다. 더 위켄드, 저스틴 비버, 아리아나 그란데 등 이름만 들어도 누구나 알 수 있는 팝스타들이 찾는 프로듀서가 있습니다. 바로 토미 브라운인데요. 국내에서는 저스틴 비버의 전담 프로듀서로도 잘 알려져 있죠. 업계에서 가장 트렌디하게 곡을 엮어내는 프로듀서로 인정받았을 만큼 그가 가진 네임밸류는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수준입니다. 탁월한 안목을 가진 토미는 K-팝 시장에도 적극적인 관심을 보였는데요. 이미 예전부터 트와이스의 Scientist, 몬스타엑스의 You Can't Hold My Heart, 블랙핑크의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한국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을 진행하면서 K-팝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드러내왔죠. 한편 토미 브라운은 저스틴 비버의 영혼의 단짝이라 불릴 만큼 비버와 사적으로 아주 친밀한 사이로도 유명한데요. 그는 솔로 앨범 발표를 앞둔 지민에게 저스틴 비버가 지민 씨의 솔로 앨범 소식을 듣고 굉장히 기대하고 있다. 특히 뮤직비디오가 어떨지 정말 궁금해하더라 라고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자신이 아끼는 사람들이 함께 작업한 결과물이라 더욱 기대감을 품고 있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저스틴 비버는 방탄소년단이 낯선 미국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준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는 방탄이 뛰어난 업적을 세웠음에도 상을 받지 못하자 빌보드와 그래미를 대상으로 쓴소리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역사적으로 영어가 아닌 곡들은 미국 라디오 방송에 어려움을 겪었고 빌보드 차트 정상에 오르는 경우도 거의 볼 수 없다. 얼마나 뛰어난 곡인지가 아니라 가수의 국적이나 언어가 더 중요한 것 같다 라며 아쉬움을 드러냈죠. 그러면서 BTS는 자신들을 바꿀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앞으로도 BTS의 영어 노래를 기대하면 안 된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애정을 드러내며 직접 응원해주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미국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역사를 만들 줄 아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BTS다라며 방탄이 전 세계 음악산업 전반에 미친 영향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새 앨범이 발매됐을 때 자신의 SNS에 끝내준다며 축하글을 남기고 봄날 응원법을 한국어로 외치는 영상을 게시하며 팬심을 드러내기도 했죠. 정국을 향한 생일 축하글을 게재한 적도 있었는데요. 당시 팬들은 정국을 성공한 덕후라 칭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누굴 부러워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우스갯소리도 나왔죠. 과거부터 이번 지민의 신곡 발표 소식까지 관심을 표한 저스틴 비버. 방탄을 향한 저스틴 비버의 애정은 정말 진심인 것 같습니다.
소식을 들은 팬들은 저스틴 비버 이러다 귀화하는 거 아님? 신곡 발표 전부터 이 정도 바이럴이면 나보고 어떡하라고, 역시 해외에서도 지민이만 기다리는구나 등의 반응을 보이며 이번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 태양과의 싱글 콜라보 바이브가 엄청난 성적을 기록한 적이 있기에 지민에 대한 관심이 더욱 집중되고 있는 상황이죠. 정국의 솔로에 이어 지민의 솔로 활동도 응원에 나선 저스틴 비버. 앞으로도 방탄 멤버들과 아름다운 우정을 유지하면서 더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